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구글 드라이브 mount를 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상가 상권 정보 데이터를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고 업로드를 해 두었는데요. 지금 이제 zip 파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걸 이제 압축을 풀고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전부 다 읽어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이 데이터 용량을 보게 되면은 267 메가바이트예요. 그래서 용량이 그렇게 이제 작은 거는 아니다. 그래서 요 데이터를 만약에 이제 Colab에다가 직접 이렇게 폴더를 열어서 업로드를 한다 라고 하게 되면은 시간이 꽤 오래 걸리고요. 그 다음에 용량이 크기 때문에 매번 업로드 해 주기가 굉장히 번거롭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mount를 해 보도록 할 텐데요. 구글 드라이브 마운트 할 수 있는 소스 코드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요 밑에 보시면은 이런 이제 소스 코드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드라이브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게 되면은 그 파일 목록을 이제 보는 방법, 그리고 여기에서 다운로드나 뭐 import 하는 방법, 구글 드라이브에다가 뭐 다운로드 해서 이제 넣거나 아니면 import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운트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요 구글 드라이브 마운트 이 방법도 이제 누구나 다 알 것 같지만 의외로 이제 조금 어려워하시는 부분이라서 이걸 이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 mount를 하게 되면은 내 구글 드라이브에 연결, 그래서 continue 눌러서 이렇게 이제 허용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 이제 mount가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은 요 소스 코드도 그대로 이제 가져다가 넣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 마운트 코드를 실행을 해서 구글 드라이브 mount를 해 주었어요. 그 다음에 파일 쓰기를 하나 하는데 여기 My 구글 드라이브에 이제 foo의 텍스트 이렇게 하는데 저는 데이터라는 이제 폴더를 하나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라는 폴더에다가 이 파일을 만들어 두고 실제로 그게 쓰여졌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Hello 구글 드라이브라고 그 파일을 읽어봤어요. 그럼 제가 데이터라는 폴더를 이 상위에다가 이제 하나 만들어 두었어요. 그래서 foo.txt라는 이제 파일이 지금 생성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 파일이 너무 많으면은 이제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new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폴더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여기 My Drive 상단에 가서 저는 이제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 이런 이제 파일을 업로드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코드 생성으로 이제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다른 코드로 보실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에서 listing 구글 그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의 목록을 볼 때 이렇게 이제 구글 인증을 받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파일을 이제 읽어올 수도 있다. 이런 이제 소스 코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code snippet 여기에 있는 것들을 이제 활용을 해 보실 수도 있는데요. 그다음에 open file 구글 드라이브에서 여기 구글 드라이브로 이제 그 change directory까지 해주게 되면은 마치 여기 로컬 드라이브인 것처럼 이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제 나와요. 그러면은 mount한 구글 드라이브의 데이터 폴더에 있는 전체 파일 목록 출력하는 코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전체 구글 드라이브 여기 ls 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이제 my 드라이브의 데이터 폴더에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전체 폴더를 보게 되면은 요 소상공인 진흥공단 상가 상권 정보가 보이죠. 그래서 일단은 업로드 했을 때 260메가 정도 됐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요 파일 목록을 보면 이제 소상공인 진흥공단의 상가 상권 정보라는 요 데이터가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코드를 하나 더 이제 작성을 해 보도록 할 텐데 코드 생성 요 버튼을 이제 눌러서 소상공인 진흥공단 이라는 파일이 여기 위치에 있다. G 드라이브의 데이터 경로에 있습니다. 해당 파일의 압축을 해제하는 코드 작성, 그다음 해제하고 목록을 확인하는 이제 코드 작성 해서 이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구글 드라이브 unzip해서 여기 구글 드라이브에서 저는 이제 데이터라는 이제 폴더에 이제 만들어 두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봤었던 것처럼 아예 change directory 해가지고 쓰고 싶다. 여기 로 이제 폴더를 이동을 해서 이제 쓰셔도 좋기는 하지만 저는 그냥 일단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에서 이제 unzip 해가지고 여기 이제 데이터 폴더에 있는 파일 목록을 이제 보겠다 하게 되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그 예상하지 못한 이제 경로에 이런 이제 띄어쓰기 때문에 데이터를 불러오지 못한다. 아, 여기 이제 압축을 이제 해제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syntax error가 발생을 해서 코드 작성 하고 다음과 같은 오류가 발생하지 않게 작성할 것, 이렇게 해서 이 오류의 메시지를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성을 했더니 이렇게 이제 따옴표를 넣어서 경로를 묶어 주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zip 파일을 이 구글 드라이브의 데이터 폴더에다가 압축을 풀어달라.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스토어하고 다른 이제 폴더에다가 이제 만들고 싶다, 서브 폴더에다가 만들고 싶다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해 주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소상공인진흥공단 파일을 한 번 더 이제 스토어에다가 풀어달라 라고 하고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소상공인진흥공단의 파일이 데이터의 스토어라는 폴더에 압축이 이제 풀리는지, 지금 압축을 풀고 있어요. 그럼 이제 데이터 폴더에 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어라는 폴더가 생겼고요. 더블 클릭해서 보게 되면은 지금 요 파일들이 지금 압축이 풀려서 하나씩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파일들을 하나씩 압축을 이제 이렇게 풀어주고요. 그러면은 위에 있는 요 G 드라이브의 My 드라이브의 데이터의 스토어에 있는 전체 파일을 읽어오는 코드 작성, 이렇게 이제 또 해보도록 할게요. 코드 생성인데 여기에서 요 경로의 전체 파일을 읽어오는 코드 작성, 이렇게 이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 경로에서 우리가 이 구글 드라이브 마운트 할 때 가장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여기에서 이런 이제 파일 목록을 읽어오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실행을 해주게 되면은 요 파일, 첫 번째 요 텍스트 파일을 읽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읽어오도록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 주었네요. 조금 오래 걸려서 얘를 이제 멈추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디렉토리에서 이제 어떤 파일이 있는지 파일 목록을 보고 이게 이제 파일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그 파일을 읽어 오도록 했는데요. 일단 저는 요거까지는 이제 지우고 여기에서 요 content read file name 에서 이 파일을 잘 읽어 왔는지 file name만 일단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rint file name 이렇게 이제 출력을 해 보게 되면은 파일 열람 방법부터 요 소상공인 진흥공단의 요 파일 목록을 잘 읽어 왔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텍스트 파일 말고 CSV 형태로 끝나는 파일만 읽어오고 싶어요. 전체 경로에서 전체 파일을 읽어오는데 경로 에서 CSV 확장자의 전체 파일 이름을 읽어오는 코드 작성이라고 다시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코드 다시 생성을 하게 되면은 CSV 확장자만 불러오는지, 여기 파일이 CSV로 끝나는 것만 이렇게 이제 불러왔어요. 그래서 실행을 해서 보게 되면은 CSV 파일만 불러왔다. 그러면은 작성하고 그 다음에 pandas로 해당 데이터를 모두 읽어와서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드는 코드 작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에서 이 데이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당 이제 파일 사이즈가 여기 가서 이제 스토어에 가서 보시게 되면은 40메가, 20메가, 뭐 작은 게 20메가 정도, 7메가짜리도 있기는 하지만 보통 이제 80메가까지도 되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다 합치게 되면은 조금 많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전체 파일 이름을 읽어오는 코드 작성하고 pandas로 서울 경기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읽어와서, 요거 이제 제가 잘못 작성했습니다. 확장자의 파일 이름 확장자 이고 이름에 서울이나 경기가 들어가는 파일을 읽어와서 pandas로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드는 코드 작성. 요렇게 이제 다시 생성을 해 주어야겠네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했더니 프롬프트를 이제 잘못 작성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파일 폴더 경로를 이제 설정을 해 주었고, 여기 파일에서 서울이나 경기가 들어가는 것만 갖고 와서 df list에 넣어주고 데이터 병합을 해주겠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예, 실행을 해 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번에 이제 value error가 났는데 아무것도 안 갖고 왔다. 그래서 file name에 서울이 들어가거나 경기가 들어가는 것만 이제 출력을 하도록 했는데 프린트 하고 file name을 이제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밑에 예, 코드도 일단은 지워주고요. 다시 이제 실행을 해보면 서울이 있나 한번 볼게요. 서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file name이 서울하고 경기가 들어가는 것만 여기에서 또 이제 출력을 해 주는지 여기까지 다시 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성형AI가 만들어준 코드를 이제 하나씩 실행을 해보면서 내가 이제 프롬프트를 잘 만들었는지, 원하는 데이터를 이제 잘 가져오는지. 근데 서울이 들어가고 경기가 이제 파일 이름에 들어가는 거. 여기 file name은 CSV로 이제 끝나거나 아니면은 그 파일 이름에 서울이나 경기가 들어가는 것을 찾을 것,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서 서울이나 경기의 인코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서울하고 경기가 분명히 이제 들어가기는 하는데 인코딩이 다르게 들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름에 인코딩이 서울, 경기, 텍스트가 다른 것까지 고려하는 코드로 다시 작성. 근데 요거는 조금 찾기가 어렵기는 한데요. 인코딩이 이제 운영체제에 따라서 간혹 가다가 텍스트가 분명히 맞음에도 불구하고 그 파일 목록을 이제 잘 못 불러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린트, file list, print에서 파일 리스트에서 요 파일 리스트, 서울과 경기가 들어간 파일 리스트를 잘 불러오는지 한번 일단 먼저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역시나 못 불러왔어요. 그래서 이제 CSV로 끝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서울과 경기가 이제 들어가는 거, 이렇게 이제 찾아오라 했는데, 만약에 이 조건을 이제 지워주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서울이나, 뭐 경기, 요렇게 이제 다 찾아줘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 경기라는 텍스트, 요걸 복사해서 제가 여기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이라는 텍스트도 복사해서 간혹 가다가 요렇게 이제 인코딩이 맞지 않는 문제 때문에 저 위에 요 텍스트하고 이 밑에 있는 텍스트가 똑같은지 서울이라는 <laughs> 글자처럼 보이지만 인코딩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실행을 해주게 되면은 서울하고 경기만 잘 가져왔죠. 눈에 봤을 때는 서울하고 경기라는 이제 텍스트가 똑같이 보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저도 한참 이것 때문에 이제 고생을 한 적이 있었는데 텍스트를 복사해 오게 되면은 잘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 프레임 리스트를 가져와서 이 두 개의 파일 목록 출력을 잘 하는 것을 정상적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파일 목록 두 개의 파일 리스트를 따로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서 파일 읽어오고요. 그 다음에 인코딩 읽어올 때 CP949로 지정을 해 주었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파일은 인코딩이 UTF-8인 것으로 이제 알고 있어서 제대로 불러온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행히 제대로 불러왔습니다. 그럼 이제 merged df라는 변수에 이제 불러왔는데요. 하고 그냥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데이터 잘 불러온 것 같아요. 일단 shape 개수를 출력을 해보게 되면은 지금 거의 이 데이터가 이제 몇 개인지 봤더니 90만 개예요. 거의 이제 100만 개 가까이 되는 데이터라서 이 데이터를 만약에 이 폴더에다가 업로드하고 나서 이제 쓴다라고 하게 되면은 매번 다시 업로드를 이제 해줘야 되는 그런 이제 불편함이 있는데, 이렇게 한 번에 만약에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zip 파일로 되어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방법을 통해서 압축을 한 번에 풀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데이터만 따로 가져와서 CSV 확장자로 끝나거나 서울이나 뭐 경기 텍스트가 들어가거나, 여기에서 조금 의아했던 게 이제 서울 경기라고 이제 써도 못 갖고 오는데, 여기에 있는 이제 서울하고 경기가 왜 텍스트가 똑같이 보일지라도 인코딩이 조금 이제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운영체제마다 인코딩별로 이제 못 갖고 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텍스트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주면은 그 인코딩 그대로 사용하게 되니까 이렇게 이제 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merged df라고 해서 지금 거의 100만 개의 데이터를 갖고 왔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코드를 생성해서 다양하게 이제 분석을 해 보실 수가 있겠죠. 위 데이터에서 기본 EDA를 하는 코드 작성하게 되면은 이제 기본 EDA 해주는 이제 코드를 이제 작성을 해주게 되겠죠. 그래서 merged df라는 요 데이터 프레임에서 info, describe, 그 다음에 isnull 해가지고 히스토그램 그려주고 상관관계 분석하고 heatmap까지 그려주는데, 여기 이제 한글 폰트 작성하고 한글 폰트는 Koreanize matplotlib을 사용해서 이제 설정할 것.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 대신 디스플레이 구문을 사용할 것. 이렇게 해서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들어가 있다 할지라도 데이터를 훨씬 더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을 해주게 되면 Koreanize matplotlib 실행해주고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 기본 정보, 결측치라든지 변수의 뭐 고유값 수라든지 히스토그램, 상관계수까지 출력해주는 이제 코드를 잘 작성을 해 주었어요. 그러면은 이 구글 드라이브 노트북을 열었을 때 만약에 내가 구글 드라이브에 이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고 홈 그 디렉토리에서 My Drive에서 폴더를 저렇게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고 거기다가 zip 파일을 하나 올려서 압축을 이렇게 풀어서 데이터를 이제 또 별도의 이제 폴더에다 만들어주고 이렇게 이 코드를 이제 쭉 실행을 해주게 되면은 매번 데이터를 업로드할 필요가 없이 그냥 mount만으로도 이제 사용할 수가 있다. 지금 여기 이제 오류가 났는데요. 이런 이제 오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서 이제 오류 설명 해달라라고 하게 되면은 이런 이제 오류 설명 같은 것들도 친절하게 이제 잘 해주게 되죠. 그래서 여기부터는 이제 코드를 이제 작성해두고 데이터를 이제 매번 업로드하지 않아도 이렇게 한번 mount 하게 되면은 그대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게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글 드라이브 마운트 하게 되면은 이제 용량이 조금 큰 파일 매번 이제 Colab에다가 업로드 하기가 번거롭거나 연결이 끊기면 또 데이터가 예, 사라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mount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매번 업로드 해주시는 게 아니라 여기 구글 드라이브에서 가져다가 mount해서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쉽게 예, 분석을 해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Colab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런 이제 AI 기능들하고 함께 활용을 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 구글 드라이브 마운트 기능 의외로 대부분 다 알고 있을 것 같지만 의외로 조금 어려워하시고 그 다음에 이 경로가 요 G 드라이브에 My Drive 여기까지 이제 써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나는 이렇게 이제 복잡하게 이제 쓰고 싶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예시 소스 코드에 있는 것처럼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구글 드라이브로 이제 바꿔서 경로를 이제 이동을 해서 사용하시는 이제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구글 드라이브로 이제 mount 했다. 근데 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매번 요 My Drive의 데이터까지 가는 게 번거롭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여기 위에 코드에다가 이렇게 요 퍼센트나 이제 이렇게 느낌표 같은 경우에는 magic command를 의미를 하게 되죠. G 드라이브에 여기 My Drive의 데이터로 이동을 하겠다. 혹은 My Drive까지 이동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 데이터 폴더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퍼센트 혹은 이렇게 느낌표 ls 했을 때 이 데이터 폴더에 있는 파일 목록이 그냥 바로 뜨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current working directory 퍼센트 pwd 해서 여기 working directory를 보게 되면은 요 지금 mount한 데이터 폴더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데이터 폴더 여기가 지금 현재 working directory다 하고 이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동해서 쓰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그 이 구글 드라이브 경로를 다 지정해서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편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서 생성형 AI를 이제 사용을 해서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이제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의외로 내 구글 드라이브를 마운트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생성형 AI를 사용해서도 도움을 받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이제 많이 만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를 이제 마운트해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불러와서 매번 이게 업로드 해주는 게 아니라 마운트한 상태에서 사용하는 방법으로 많이 응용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